안녕하세요. 에이플러스스피치 이윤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에, 어, 인천교통공사 기업 분석을 같이 한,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면접 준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인천교통공사 기업 분석 인교공이라고 하죠. 인교공 면접 홈페이지에 답이 있다라는 오늘 제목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회사명 인천교통공사 어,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십오일 설립했고요. 정유윤 사장님, 그리고 인천광역시 남동구 경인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상반기 면접 분위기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좀 그 분위기를 미리 좀 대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피티 면접과 인성 면접 기출을 보면서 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어, 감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에 답이 있다. 정기직과 승무직, 음, 기출을 통해서 홈페이지를 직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선배가, 어, 조언해주는 신입에게 필요한 역량 어떤 것들이 있는지 들어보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면접 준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팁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상반기 면접 분위기를 보면 피티 면접 같은 경우는 면접관 세 명, 지원자 한 명, 준비시간 이십 분을 주고 삼 분 발표를 합니다. 칠 분 질의응답이 들어가고요. 피피티나 한글 파일로 선택해서 형식 없이 작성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프린트해서 가지고 들어가실 수 있고요. 인성면접은 면접관 세 명, 지원자 네 명, 다대 다 면접으로 진행이 되고요. 피티 면접 질문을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정기직은 사 차 산업혁명을 이용한 철도 시스템의 스마트화, 승무직은 철도 안전교육의 문제점과 개선 방안, 사무직은 코로나 위기의 월미바다 열차 프로모션 방법에 대해서 주제가 나왔고요. 인성면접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지금 질문 보셔서 아시겠지만 단순히 자기소개 해봐라 라는 질문이 아니고 자, 여러 가지 버전으로 준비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본인 직무에서 발휘할 수 있는 강점으로 자기소개, 지원 동기를 넣어서 자기소개해봐라, 힘들었던 일을 넣어 자기소개해봐라, 여러 가지 버전이 있죠. 그래서 자기소개도 단순히 일 분 자기소개만 준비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 버전으로 좀 본인을 소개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한 말에서도 지원 동기를 넣어서 마지막 할 말 해봐라 라는 질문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마지막 할 말도 여러 가지 버전으로 좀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업무 중 발생할 수 있는 직무 사상사고 예방에 대한 사례, 자, 본인이 직무 수행하면서 인교공에 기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봐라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자, 일 호선 전동차 재원에 대해서 아는 대로 얘기해봐라. 이 마지막 이 질문은 홈페이지를 직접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같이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홈페이지에 답이 있다. 왜 이렇게 제목을 달았냐면 정기직과 승무직의 기출을 보면, 자, 정기직 같은 경우는 인천교통공사의 교통공사의 인천도시철도 일 호선과 일 호선의 전력계통 차이에 대해 말해보아라 라는 질문이 있었고요. 승무직은 일 호선 전동차 제원에 대해서 아는 대로 말해보아라. 아까 기출에 있었죠. 이 질문에 대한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어떻게 정답이 나와 있는지, 답이 있는지 한번 직접 보겠습니다. 자, 인천교통공사 홈페이지를 보시고 있고요. 도시철도의 주요 시설에 들어가 보시면 전력이라고 있습니다. 자, 전력에 음, 아까 나왔던 질문에 음, 일 호선과 이 호선의 전력계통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해봐라. 이런, 이런 질문이었잖아요. 자, 수전설비 송배전선로에 이 부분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일 호선의 수전설비 송배전선로고 이 호선에도 음, 나와 있습니다. 수전설비 송배전선로가 일 호선과 이 호선의 어떤 차이로 어, 되어 있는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홈페이지는 서술형으로 나왔지만 여러분들은 구조해서 핵심만 얘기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다음에는 아까 승무직에 나왔던 질문을 보시면, 자, 전동차의 특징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전동차의 특징 들어가 보시면, 아, 죄송해요. 전동차의 현황, 전동차 현황에 들어가 보시면 아까 나왔던 질문에 전동차의 주요 제원에 대해서 아는 대로 얘기해봐라 라고 했잖아요. 전동차의 주요 제원에 대해서 아는 대로 말해봐라 라는 질문에 항목과 내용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중요한 상황에 대해서 어, 꼼꼼히 살펴보시고 어, 말하실 수 있도록 준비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다시 들어가 보면, 자, 이렇게 정기직과 승무직의 홈페이지를 들어가셔서 어, 반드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다음은 선배가 조언해주는 신입에게 필요한 역량입니다. 저희 에이플러스 스피치에서 음, 면접을 같이 준비를 했고 어, 입사해서 지금 열심히 근무를 하고 있는 선배들인데, 자, 정기직 선배 같은 경우는 순발력과 배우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라고 조언을 해주셨어요.
어떤 업무가 주어질 경우 빠르게 자신이 해야 할 일, 파트원들에게 전달해야 할 상황 등을 파악하여 업무를 신속히 처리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순발력이 중요하다라고 조언을 했고요. 배우려는 태도, 미리 점검 과정과 매뉴얼을 숙지하고 예전 보고서 등을 참고해서 예습한 뒤 점검 후 되짚어보는 것과 같이 배우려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조언을 해주셨네요. 사무직의 경우는 봉사정신과 체력이 필요하다고 조언을 해주셨는데, 사무에서 원하는 역량은 친절과 바른 인성이 필요한 것 같아요. 사무는 고객 상대가 주 업무이기 때문에 봉사하는 자세가 가장 중요한 듯 합니다. 라는 조언을 해주셨고요. 체력은 교대 근무를 무리 없이 수행하려면 체력도 신입에게 필요한 역량입니다. 라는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면접 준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팁을 드릴게요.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천교통공사 인성면접은 기업의 관심과 직무의 이해도를 파악하는 질문이 많기 때문에 앞서 살펴본 대로 홈페이지와 직무기술서 기반, 어, 그냥 단순히 훑어보시는 게 아니고, 음, 본인의 직무에 어떤 요구하는 태도가 뭔지 역량이 뭔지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인천교통공사 피티 면접은 분위기가 딱딱한 편입니다. 어, 따라서 꼬리 질문도 굉장히 많습니다. 날카, 날카롭게 직무 이해를 검증하는 질문이 많기 때문에 피티 면접할 때 주어진 지문을 단순히 그냥 훑어보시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핵심을 잘 파악해서 답변을 대비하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인천교통공사에서 현재 육상교통 확장 사업이 많기 때문에 뉴스를 보면서 인천시 사장의 사정에 전반적인 관심이 많다면, 어, 면접 준비를 잘 하실 수 있는 팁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교통공사 기업 분석을 같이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기업에 대한 이해도와 직무의 이해도가 있는지를 좀 철저하게 검증하는 형태의 질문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어, 다각도로 보시면서 인천교통공사 면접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 에이플러스 스피치에서도 인천교통공사 면접 대비로 일 대 일로만 도와드릴 계획입니다. 이유는 아무래도 까다롭게 기업 분석을 해야 하고 지원자의 역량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하고 강점을 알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일 대 일로 수업 구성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고요.
음, 여러분들 인천교통공사 면접을 준비하시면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에이플러스 스피치 학원의 어, 홈페이지나 또 대표 전화로 언제든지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교통공사 면접 합격자 배출을 위해서 저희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여러분들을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